안녕하세요. 돌핀즈 농구클럽 수장 양희연입니다. 대회 운영을 한다고 했을 때도 저랑 주니어 선생님들 뿐만이 아니라 클럽 분들이 어? 저희가 뭐 해야 되죠? 저희가 뭐 도와줄까요? 이런 식으로 저희의 손발이 되어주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리그도 그냥 단순히 저, 제 생각으로 그냥 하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아, 이렇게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까요? 이러면 자발적으로 어, 저는 이런 거를 할 수 있고요. 저는 이렇게 합니다. 라고 서로 도와주고요. 또 저희가 작년에 시민리그를 참가했었고요. 올해는 강타를 했어요. 근데 시민리그에 나가면 너무 성적을 위해서 경쟁을 하다 보니까 서로 이게 만남의 장인데 생활체육 같은 그런 모습이 아닌 진짜 엘리트다운 그런 모습인 거예요. 그리고 경기 전에만 왔다가 가고 스포츠 자체를 즐겁게 하는 게 아니라 너무 격투기스럽게 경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 거 말고,
뭔가 테이핑 부스가 따로 있다던가 이벤트 게임이 있다던가 하는 부분이 어, 내 경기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팀 분들이랑 같이 어우러져 가면서 할 수 있는 이벤트가 많았던 게 좀 좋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의 생활체육 저변 확대가 아직 덜 되어 있어서 리그 자체도 십 년 이상이 된 팀과 일, 이 년 차 뭐 중간 라인 이 실력들의 갭이 큰데 그 사람들을 한데 모아놓으니까 즐거움이 아니라 좌절을 맛보는 그런 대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성장과 우정을 모토로 어, 리그를 만들게 됐습니다.
저희가 초보팀이어서 실력이 좀 낮은 편이지만 그래도 이제 실력 향상보다는 우정과 또 열정으로 같이 할 수 있는 대회가 돌핀즈 대회인 것 같아서 사실 저희 팀에 가장 어울리는 대회가 돌핀즈 대회인 것 같아요. 저희 서울시에서 개최하는 대회에 한번 나간 적이 있었어요. 그 대회는 너무 다들 잘하셔가지고 <laughs> 네, 정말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저희가 요번에 그 제이회 돌핀즈 농구대회인데요. 요번에 이 회 때는 어, 일 회 때와 마찬가지로 국제 심판 자격증이 있는 서-, 그 심판들만 왔고요. 그 다음에 테이핑 회사인 엠테이프에서 자원으로 오셔가지고 선수들 전체한테 테이핑을 해주셨고요. 운 좋게도 박카스 젤리에서 모든 참여자들한테 줄 수 있는 박카스 젤리 한 박스씩을 후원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강할머니 식혜에서도 식혜를 후원해 주셨고요. 또 비타민도 후원해 주시고 많은 분들이 좋은 취지로 대회를 개최하다 보니까 서로서로 어, 우리가 해줄게, 우리가 해줄게 이렇게 돼서 되게 풍성한 대회를 만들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전국적으로 봐도 이렇게 여성들이, 일반인들이 공-, 어, 운동을 하고 이런 시합하는 게 정말 쉽지 않거든요. 그런 취지가 너무 좋아서 흔쾌히 내가 언제든지 연락을 주면 내가 하겠다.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이런 거는 사실 쉽진 않아요. 한 대회를 치르고 테이핑 해주고 그런 여건들을 해준다는 건 그 양현 감독이나 정 대표님이 정말 많은 준비를 한 거죠. 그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게 다른 대회하고 정말 다른 거죠. 네.
저희가 프로처럼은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여자 농구 그리고 씬이 약간의 이제 다른 리그보다는 차별성을 두고 좋은 환경에서 좀 대회를 만들어 가자. 이거는 저 혼자만 하는 게 아니라 참가하는 모든 팀의 선수들과 저와 함께하는 돌핀즈 멤버들이 모두가 하나가 돼서 만들어야지만 이거를 할 수 있는 거라서 혼자만의 리그가 아니라 우리들만의 잔치 같은 리그. 보통 대회를 나가려면 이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의 참가비를 내요. 근데 저희는 올해 성동구청에서 지원 사업으로 하는 성동 이에스지 지원 사업에 채택이 돼서 저희는 요번 경기 다 무료로 했습니다.
저는 이게 일회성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계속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저는 일반인들이 어디 가서 이렇게 이런 공간이 없으니까 아마 그 어느 때보다 더 좋은 그런 시간들이 되지 않을까.
일반 생활체육 하는 분들이 좋은 경험을 해야지 스포츠에 대한 인식이 좋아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좋은 환경에서 좋은 경기를 경험하다 보면 그게 삶의 동기부여가 되고 또 더 많은 사람들이 어, 우리 농구하자, 농구하자 이런 목소리들이 커지다 보면 농구가 더 저변 확대도 잘 될 것 같고 사람들의 스포츠에 대한 인식도 더 한층 더 높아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돌핀즈 농구클럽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활성화하게 되었고요. 팀 스포츠 경험이 학창시절에도 없고 성인이 돼서도 별로 없잖아요. 하지만 이 농구를 통해서 팀 스포츠를 좀 경험하고 함께 만들어가는 클럽입니다.
저는 생활체육을 경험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미국 연수할 때나 아니면 호주 갔을 때나 우리나라랑 다른 시스템, 어린애들부터 성인까지 이루어지는 것들, 그 안에서 팀을 만들어서 외국에서는 이제 실업팀 같은 것들이 이제 막 나오는 거를 보고 어렵지만 아, 이런 문화를 정착시키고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 제가 들어오고 나서 몇 개월 안 돼가지고 그 돌핀즈에서 농구 대회를 열었었거든요. 근데 아주 초등학교부터 좀 나이 드신 분들까지 그리고 남자 여자 다 섞여서 농구 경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진짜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비슷한 연령대 같은 성별을 가진 사람들끼리 스포츠를 한다고 생각했는데 그거를 깨고 뭔가 같이 우리가 스포츠를 할 수 있다라는 게 너무 인상적이어서 그때가 제일 기억에 많이 남아요.
돌핀즈의 문화는 음, 함께 만들어가는 문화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 혼자만 하는 게 아니라 저희는 보통 한 오십 명 이상의, 그것도 이제 십 대서부터 오십 대, 뭐 남녀 구분 없이 그냥 편안하게 수평적인 관계를 마-, 맺으면서 지금 저희가 돌아가고 있어요. 그런 게 아마 돌핀즈만의 하나의 매력이지 않을까.
저희 돌핀즈끼리 이제 게임할 때 제가 그때는 일 년 차였으니까 더 초보였는데 모두가 제, 저한테 골 한 번 넣게 해주겠다고 엄청 진짜 애, 애를 써주셨어요. 그래서 같은 팀에서도 이제 엄청 기회도 많이 주시고 괜찮다, 일단 던져라라고 엄청 얘기 많이 해주시고, 근데 그러다가 제가 레이업을 성공을 했는데 제가 좋아한 것보다도 이제 그 <laughs> 소리가, 모두가 환호하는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사실 아, 이렇게 제가 넣은 거 하나를 좋아해주는 사람들이 이렇게 있다니? 근데 그런 게 너무 든든하고 되게 감동적이었던 순간이었어요.
운동했던 선수들, 비선출, 이 사람들이 같이 이 팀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려고 제가 했던 것 같아요. 각 팀의 주장도 자발적으로 뽑게 했고, 이 각 팀의 운동도 자발적으로 전술을 짜게 했고, 그 전술에서 약간 좀 저는 도와주는 정도? 또 어린 저희의 막내가 스물두 살이었는데 자기가 작전판을 막 들으면서 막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언니들한테 일로 와보라고, 이게 이렇게 된다, 이렇게 해서 자기가 알고 있는 농구의 지식을 다 전달하는 그런 모습. 이거는 뭐 제가 할 수 없는 영역이고 제가 뭐 하라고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자발적으로 그렇게 하는 모습들, 그게 돌핀즈의 힘인 것 같고.
경기장 안에서 희연쌤 목소리가 들리는 게 저는 또 하나 성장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수야, 여기 서 있어, 여기. 어, 거기 서 있어.
어, 너
처음에는 그냥 아비규환으로 내가 뭘 하는 거지 하고 하다가 이제 점점 들리고
여기 줘! 슛! 던져! 그렇지!
팀원들의 모습도 보이고 그게 또 계속 성장하는 감각으로 저는 잘 오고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뭐라 그랬어? 우리 슛을 패스로 생각하라 그랬잖아. 그치? 계속 쏴야 돼. 네. 알지? 네. 안 맞아도 돼. 링 안 맞아도 되고 네. 여기서 슈팅 연습한다 생각하고 그냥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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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면 돼. 네.
승패도 중요하지만 이 배운 것들을 경기에서 활용할 수 있는, 그래서 성장해 나가는 그 모습들을 보기 위해서 제가 열정적으로 가르치고 열정적으로 소리를 지르고 또 그 모습이 안 나왔을 때 아주 큰 목소리로 이름을 부르고,
가수빈 뛰어! 가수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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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수빈 뛰라고!
이제는 아기를 들 안고 오는 부모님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여자 경기다 보니까. 근데 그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녹아들고 이러다 보면은 조금 더 새로운 문화, 새로운 클럽 이런 것들이 점점 생길 것 같아서 우선 그래도 점점 점점 돌핀즈들을 다 애정 있게 참여해주고 바라봐주고 그냥 모두가 다 사랑하는 그냥 클럽이 되어가는 그 모습들이 그냥 옆에서 봤을 때 되게 뿌듯하고 그냥 좋아 보여요. 음.
저는 어, 농구를 하면서 이 스포츠의 정말 장점이 뭔지를 제대로 깨달았거든요. 아, 이거를 왜 이제 시작했지라는 안타까움이 있어서.
그냥 손발이 맞았을 때도 멋있고 뭔가 다 같이 수비로 잘 움직여가지고 shot clock 지나도록 잘 막았을 때 그것도 멋있고.
제가 맨날 하는 얘기가 못할수록 재밌다라고 하거든요. <laughs> 우리끼리 못하더라도 좀 배워나가고 서로 으쌰으쌰 하는 그 문화가 저한테는 너무 좋아가지고 그걸 가장 즐길 수 있는 게 돌핀즈여서 계속 좀 여기서 농구를 하는 것 같아요.
제가 세 달 전에 퇴사를 하고 농구만 하는 삶을 지금 삼 개월째 살고 있어서 매일 하고 있고요, 농구를. <laughs> 뭐 인생의 절반 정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laughs>
지금, 지금은 나한테 한 그래도 오십 퍼센트 정도?
다치지 말고 즐겁게 하면 좋겠습니다.